너 이제 좀 즐기는 것 같다.
살짝 재밌긴 해.
첫 번째 미션, 난이도 헬, 울산의학대 찬성한 인물 다섯 명을 말하시오.
갑자기 나라키즈쇼? 잠깐, 일산의학? 제일 유명한 애는 아는데. 아... 아! 이완용, 박재순, 이지훈, 권준형, 이근택!
어? 어떻게 한 거지?
사랑해요 챗지피티.
다음 미션, 난이도 헬, 구독자가 더 좋다 대 돈이 더 좋다.
네? 다, 당연히 구독자님들이 더 좋죠.
거짓말 아니야?
구독자분들이 없었으면 돈도 없어.
다음 미션, 난이도 헬, 로블록스 완전히 접기.
어? 오히려 좋... 아니 애들아, 나 진짜 로블 접고 다른 거 올려도 되겠어?
좋아요 오천 개를 받으면 패스할 수 있습니다.
애들아 제발 좋아요를 눌러줘. 고마워 애들아.
다음 미션, 난이도 오, 럭 열 배에서 유비님이 열 개 모으세요.
아니 왜 이렇게 시크릿만 나와. 와, 다 모았다.
이러면 너무 쉬운 거 아니야?
그럼 시간 제한을 했어야지.
마지막 미션, 난이도 일, 구독자한테 고백하고 구독해주세요 하기.
여러분들 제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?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아니, 왜 밴한 거야?
피엔티티 거북해서요. 시스가 해줬으면 하는 미션을 댓글에 달아주세요.